예산 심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전 어떤 대수의 국회보다 저희 충북의 저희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손발이 정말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공항과 관련되는 부분은 이번 12월 말에 7차 종합공항계획에 반드시 이 국가계획에 삽입이 돼야 됩니다. 이 계획에 꼭 청주공항 민간 활주로 사업이 들어가야만 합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부분 관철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저희 청주시 원도심 성안길을 중심으로 한 원도심의 도시재생사업 공모 설계 반영 사업도 사실은 이 공모 사업이기 때문에 12월 말에 결정이 됩니다. 여기서 일정 부분 성과를 냈다고 자평은 하지만 올 연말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남은 일까지 모두 다 완성해서 충북의 앞으로의 발전 계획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힘을 모두 다 하겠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옥천군 집어넣는데 해드리면 얼마나 죄송할까 했는데 해드리게 돼서 뿌듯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